어, 너무 부었는데? 뭐야?
금방 빠지죠.
너무 부었어. 야, 왜 이래? <laughs> 아이씨. 날씨가 좋아. One step, two step. 차 점검하는 김하연 씨. 아담하네요. 이거 엉뜨는 되는 거야? 엉뜨 된다. <laughs> 엉뜨 안 되면 약간 맛이 갈 뻔했어. 우리가 방향이 이렇게.
아, 시간에?
화연이가 토마토를 싸왔어요. 보이나? 잘 먹겠습니다.
이 길은 처음이다.
저 노란색 버스예요?
<laughs> 귀여워.
노란색이 맞네요.
찍어, 찍어야겠다, 이거. 언니 이거랑.
찍어주세요. <laughs> 뭐 먹을 거야?
네.
화장실도 갈 건가?
음, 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? 언니 갈 거예요?
나도 안 가도 될 것 같아.
와, 진짜 다리 좀.
우와, 가평 만남 세트 저 맛있을 것 같아. 헐, 어묵도 있네. 나는 핫도그 소세지. 먹어보겠습니다.
어, 입김. <laughs> 와, 씨.
음, 진짜 이거 좋아해. 음. 내 최애. 언니 팔자. 맛있네.
음, 통감자도 먹어야 되는데 원래 알지?
음.
리얼.
Thank you.
이렇게 빼줍니다.
확실히 주말이라 여행, 여행객들이 많다.
와, 입김. 봐봐.
그만큼 춥다는 거죠? 나 얼굴 주고 이래. 아, 진짜? 핫팩이라도 챙겼어요. 빨리 이러라고? 아이스 한 잔 먹을까?
복숭아 레몬.
복숭아로? 냉.
다 챙겨왔네? 카메라, 당신 거, 제 거.
감사합니다. 오늘 이거 노랭이야, 다.
이모, 이거 남은 거 포장이 돼요, 혹시? 어, 예.
이야.
길게요? 알겠습니다. 음.
음.
못, 아, 못했던 것 같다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이모, 이거 남은 거 포장이 돼요, 혹시?
함지박 clear.
Good.
It is.
It is.
액션!
야, 이겼어.
아, 근데 파도 진짜 세. 누구한테 보내는 하트야?
엄마 사랑해! <laughs> 아빠도!
봐봐. 뭐? 어, 어, 우와.
너무 예쁘지? 이거 한번 찍어, 핸드폰.
영상이에요?
응, 동영상 찍고 있어.
우와. 너무, 너무 예쁘다.
사진 한번 찍어. 네?
너무 예쁘다.
인사 한번 하세요.
안녕. 연세박 강, 연세박티비 강원도 두 번째 이야기 기대해주세요.
티비! <laughs> 학원 사러 고!
고!
오, 진짜.
아닌 아니고.
그러게. 딱 이거 해가지고. 와우. 어, 귀엽다. 야, 화연아 진짜 귀엽다.
진심으로?
진심으로. 짠!
쇼핑을 했어요. 언니가 꼭 사라고 해서. 어, 귀엽네.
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
귀엽네.
저희는 다, 낙산사를 다 봤고요.
여기 수평선.
진짜, 진짜. 야, 평화롭다, 여기.
와. 진짜.
와, 저기 가고 싶다. 막아놨네. 와. 와.
우와.
어. 다섯 시까지밖에 안 하는 곳이었어요?
어.
모두 참고하세요. 그것도 몰랐네. 저도 몰랐어요. 저희는 차를 향해 가볼게요. 뿅. <laughs>
아, 근데 여기가 되게 예쁘다. 이 길이.
Hi.
Hi. 유아이. 왜 커피 찌꺼기를 가네? 아, 커피 찌꺼기래. <laughs> 커피 원두를 쌓아가지고.
초콜릿 아니야?
아니, 커피 원두. 아씨, 나 선택해놓은 거 다 없어졌어, 언니.
바보, 바보. 오, 화연아, 지금 좋다, 구도.
응?
지금 좋다.
아, 지금 머리 감긴 좀 눌렸다, 그래도. 이런 전 이런 독사 좋아해. 아니. 전 언니 이런 독사 좋아해. 귀여워.
바이바이. 우리 그림자 프레임인 시럽. 오, 멋있어.
어때, 내 발목 좀 여리여리해 보여? 그림자, 그림자, 그림자.
음, 음, 음. 어디가, 어디가? 아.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한 건데. <laughs> 이쪽에 있는 거였구나.
여기가 시내야, 시내. 여기 무슨 샤프도 있었던 것 같아.
아. 하셨어요? <laughs> 가시죠. 귀엽다. 라운지. 좋다.
네. 우와. 이게 피자 빙수 맥주 약간 이런 건가? 빙수 맥주인 건가? 맛있겠다. Cheers.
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
피자 좋아해?
좋아하지?
음, 토마토 피자 좋아하지.
너랑 누나만큼 안 좋아하는 거지. 다 먹어.
여러분, 치즈가 이렇게 많이 늘어납니다. 피자는 치즈가 생명이죠.
음.
저는 피자 킬러거든요.
피킬, 피킬.
이렇게 청양 피자 마요. 청양 마요? 찍어.
어? 나 피클 이런 거 안 떠왔어.
내 덕에.
너 맞아.
포크랑 가위 챙겼냐? 가위도 챙겼어?
음! 아니, 청양고추 때문에 안 느끼하다.
그러게, 맵다. 저, 저, 절대 안 좋아. 아, 너무 좋아. 나 옛날에 이 노래 듣고 울 뻔했잖아, 바다에서. 어? 내가 저 밤바다 보니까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.
바다에서?
아이로 시작해. 근데, 아,
또 올 것 같아?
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디 약간 글썽이는 것 같은데?
를 매번 밤바다를 올 때마다 들었어, 매번.
왜 글썽이는 거야?
아니, 그냥 너무 좋잖아. 감격스러운 거야.
아주?
그러니까 너무 좋아서 너무.
네. 집에 찬장에 있는 거 사서 잘했어.
되는 게 신기한 거야.
나 건전지 혹시 몰라 두 개 샀거든. 근데 이거 엄청 오래 쓰지 않아요? 건전지 해놓으면?
어.
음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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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
아, 좋아. 갑자기 노래 생각난다.
아, 양양에서는 도시남녀죠.
근데 이 노래 좀 슬프지 않아?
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고생했어.
근데 저렇게 작은 도로를 어떻게 그런 트럭이 가라고 저렇게 펼쳐놓고 써놨지?
네. 그러니까, 그니까. 이해가 안 돼.
저게 제네시스 저렇게 갈 수 있다고? 저, 저 도로를?
안녕!
끝!
See you! 아! 괜찮아요? 떨어진 거! 밟았는데 이렇게 되면 어떡해! 아, 진짜 웃기네.
낙산사를 갈 거냐 말 거냐?
낙산사 한번 가보고 싶긴 했어.
그러면 낙산사를 가고, 낙산사는 피빙은 삼십 분 걸려, 차로. 그럼 피빙을 갔다가
낙산사는 사실 오빠 낙산 비치호텔 거기에요. 알죠?
거기야?
<laughs> 거기 주차장에 항상 있어 사람 많았잖아요.
아,
우리 올라가기 전에.
아, 거기야.
거기가 낙산사예요.
그러면은 그러면 뭐가 나? 한 시간 갔다가 갔다가 피빙을 가는 게 아니면 가다가 이렇게 한 시간 가는 게 귀찮아. 네 시간 여섯 시간 가가지고 막판에 택시 타고서는 그럼 거기 가든가. 아니, 아니, 택시를. 뭐 차 타고 터미널 가든가.
근데 이게 또 차를 빌릴 수 있는 게 지정이 되어 있어.
가야 돼. 아, 택시 탈 거야? 이동 그렇게 많이 안, 뭐 없을 것 같은데.
어, 캐스퍼 있다. 육만 삼천 원.